찬송가 백칠십육 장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백칠십육 장 찬송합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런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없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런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칠 페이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은 이제 기도를 마치는 가운데 다시 한번 제자들과 제자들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될 모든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예수님이 있는 곳에 있게 하여 아버지로부터 받은 영광을 그들도 보게 해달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 있는 곳이다 하는 이 현재형으로 말씀하는데 궁극적으로는 장차 있게 될 곳, 그것을 의미합니다. 잠시 후에 예수님은 붙잡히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부활 승천하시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늘 보좌 우편에 있는 것을 염두에 두고 현재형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성도들을 위한 기도 중에 가장 중요한 기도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도 제목입니다. 성도들이 결국은 예수님이 계신 곳에 함께 있게 된다는 것, 이건 가장 큰 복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복을 누리더라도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예수님과 함께 있지 못하면 그 모든 복들은 아무 소용이 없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서 창세전부터 아버지로부터 받은 영광을 가지고 계셨던 분입니다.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잠깐 고난과 괴로움을 당하셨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고 하나님과 동등한 영광을 누리고 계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은 이렇게 장차 하늘에서 예수님과 함께 거하게 된다는 것이 바로 기독교의 복음입니다. 이것을 믿지 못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제대로 믿음을 지켜 나갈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가 장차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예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예수님이 어떠하다라는 그 모양을 보게 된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 영광을 우리도 받고 우리도 누리게 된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하늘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그렇게 영광스러운 존재가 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을 것이고 모든 죄와 무지와 어리석음은 사라질 것이며 사랑과 지혜와 진리와 긍휼로 가득하게 되는 그런 존재가 우리가 되게 된다는 겁니다. 또한 우리의 몸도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처럼 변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난 중에도 내가 낙심하지 않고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기를 바란다, 이렇게 고린도후서에서 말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망을 가진 성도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예수님과 함께 있을 것을 소망하며 살아야 됩니다. 또한 예수님처럼 되는 것도 소망해야 됩니다. 그런 소망을 가진 자들은 자신을 항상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삼 절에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를 바라는 성도가 예수님처럼 되기를 소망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될 수 없습니다. 진정으로 그런 소망을 가진 자는 날마다 자신을 예수님의 말씀에 비추어 예수님처럼 닮아지도록 애쓰고 그걸 또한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을 잘 보내게 하시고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도의 가장 큰 복락은 주님과 함께 거하며 주님의 영광을 그대로 닮아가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우리 성도들이 항상 주님의 모습을 소망하며 주님과 닮아갈 것을 소망하며 자신을 날마다 깨끗하게 하여 살아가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와 함께 하셔서 여러 가지로 산적한 모든 문제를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전쟁이 종식되고 평화가 임하게 하시며 세계 경제도 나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성교회와 함께 하셔서 새 일을 행하여 나타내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더하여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